大家好, 안녕하세요. 문광일입니다. 문장으로 보는 필수 어휘, 오늘은 열한 번째 강의 진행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算이라는 단어예요. 算. 여러분들이 대화하실 때 문장을 쓰실 때 算이라는 단어 얼마나 많이 사용하셨는지 모르지만 오늘은 제가 정말로 많이 사용하는 요 단어를 완벽하게 파헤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여덟 문장. 와, 지금까지 이렇게 많은 문장이 사용된 적이 없는데 그만큼 算이라는 단어는 활용도가 높고 사용할 수 있는 뭐 어떤 상황이나 장소가 많다는 것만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출발해 볼게요. 그 전에 강의가 기대되시면, 괜찮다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일 번 문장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算一算，亏了多少钱?算一算，亏了多少钱?亏라는 단어는 손해보다 라는 단어입니다. 손해를 보다 라는 단어로 亏라는 단어 쓰고요. 자, 여기서 算이라는 단어 이제 첫 번째 의미가 나오는데 셈하다 아니면 계산하다 라는 형태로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계산하다 정도로. 그래서 算一算 이 말은 동사를 두 번 반복해서 계산을 좀 해봐라 요런 가벼운 형태죠. 그래서 算一算亏了多少钱?算一算亏了多少钱? 따라해보세요. 算一算亏了多少钱? 얼마를 손해봤는지 계산을 좀 해봐라. 요런 문장. 여기서 算을 사용했고요. 두 번째 문장은 굉장히 짧습니다. 간단하게 算了吧.算了吧. 여기서 算이라는 것은 우리가 보통 말하는 됐다라는 형태. 야야 안 해도 돼. 됐어 됐어. 요런 형태로 算了吧.算了吧. 대화를 하다가 어 아니야 안 해도 되겠다. 전화하지 마 전화하지 마. 그럴 때 에이 算了吧算了吧 아, 算了吧算了吧. 이렇게 가볍게 툭툭 던지면 되고요. 간단하니까 바로 통과합니다. 두 번째 삼 번은 뭐뭐의 셈에 넣었다, 포함에 넣는다 라는 형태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上이라는 보어를 같이 사용하고요. 그래서 算上它, 그러니까 算上을 하나의 단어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포함시켜 넣는다. 그리고 문장을 한번 보면 算上他一共有三个人.算上他一共有三个人.一共이라는 단어는 모두 합쳐서라는 뜻이니까 이 문장 해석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사람까지 포함해서 모두 세 명이다. 요런 거예요. 어, 너까지 다섯 명이야. 그러면 너까지 다섯 명이야. 여기서 말하는 너까지라는 말을 바로 算上이라는 단어를 쓰시는 겁니다. 그래서 算上你一共有十个人 요렇게 활용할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 네 번째 가겠습니다. 네 번째 문장 她也算是个美女.
美女라는 말은 미녀라는 단어죠. 미녀. 근데 여기서 算이라는 것 역시 뭐뭐인 셈이다 라는 형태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她也算是个美女.她也算是个美女. 그 여자도 뭐뭐인 셈이다. 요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여자도 음, 미녀인 셈이지. 어, 내 여자친구 생김새가 어떻냐고? 我女朋友也算是个美女. 내 여자친구도 算是个美女. 예쁜 여자인 셈이야. 근데 무진장 예쁜 건 아닙니다. 사실은 算是라는 말은 뭐 그런 것인 셈이다. 그러니까 조금은 억지스러운 느낌이 좀 있지만 어쨌든 못생겼다는 건 아니니까 여기서 算이라는 거 바로 요런 식으로 뭐뭐인 셈이다 기억하시고요. 자, 오 번. 아이고 죄송합니다. 算을 빨간색으로 표시를 했어야 되는데 검은색으로 그대로 되어 있네요. 算你狠. 굉장히 간단한 회화체인데 제가 요거는 추가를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드라마나 미디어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은 집어넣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算你狠,算你狠,狠이라는 단어는 모질다라는 뜻이에요. 모질다, 뭐 악독하다 요런 의미가 있는데 대화를 진행하다가 야 그래 그래 너 잘났다 너 잘났다. 네가 무서워서 내가 참는 게 아니라 그냥 너 잘난 셈 치자. 네가 무서운 셈 치자. 요런 식으로 그 상황을 툭 넘어가고 싶은 거야. 야 알았어 너 잘났어 임마. 너 잘났어. 뭐 속된 말로 니 똥 굵어 뭐 요런 말 저 어렸을 때 많이 썼는데. 자 어쨌든 그럴 때 算你狠,算你狠 이렇게 말하고 참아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야 돈 내놔. 내가 너한테 돈을 왜 줘? 내놓으라고 무섭게 말을 했어요. 그럼 상대방이 돈을 주면서 하는 얘기죠. 아유, 算你狠,算你狠. 그래, 네가 무서운 셈 치자. 네가 아주 악독한 셈 치자. 그래서 여기서 算이라는 단어도 뭐뭐인 셈 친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용이 좀 많죠. 육 번입니다. 这算不上幸福.这算不上幸福. 여기선 不上이라는 단어가 추가가 됐는데요. 요렇게 같이 보는 거예요. 算不上,算不上. 요걸 기억하시고 뒤에는 어떤 단어가 와서 算不上의 해석은 뭐뭐라고 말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행복이라고 말할 수는 없다. 요런 표현이에요. 这算不上幸福.这算不上幸福. 요런 식으로 다시 한번 这算不上幸福. 이건 행복이라고 말하기에는 좀 그래. 요런 느낌으로 가시고요. 자, 그 다음 칠 번입니다. 너무나 중요합니다. 중요한 표현. 你说话得算数.
说话得算数. 근데 많은 부분 요런 식으로 많이 연결해서 표현하기도 합니다. 说话算数,说话算数. 그래서 算数라는 말은 약속을 지킨다라고 많이 회화에서 사용돼요. 그러면 말을 했으면 약속을 지켜야지. 你说话得算数,你说话得算数,你说话得算数. 그래서 算数 약속을 지키다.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数 대신에 话를 붙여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说话算话,说话算话 똑같이 바꿔놓으면 돼요. 你说话得算话. 역시 마찬가지 말을 했으면 약속을 지켜라. 약속 지켜라 말하고 싶으면 说话算数 꼭 기억하시고요. 자, 마지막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어떤 표현인지 볼게요. 앞문장이 좀 기네요. 这里是我的地盘.这里是我的地盘.地盘이라는 건 뭐 일본어로 나와바리 아니면 내 구역, 내 근거지 요런 의미가 돼요. 그러면 这里是我的地盘 아니면 얼화를 붙여서 这里是我的地盘 회화체에서는 여기는 내 나와바리다. 내 거다. 이 땅은 나의 땅이다. 요렇게 말하고 뒷문장 所以我说了算.所以我说了算. 그래서 여기서 算은 결정권이 있다, 책임을 진다 요런 형태로 회화체에서 사용됩니다. 그래서 통으로 이렇게 암기하는 게 좋아요. 说了算,说了算. 그냥 외워버리겠습니다. 说了算,我说了算. 내가 결정권을 가지고 있다 요런 말이에요. 我说了算. 아니면 내 와이프가 결정권이 뭐 있다. 그러면 我老婆说了算,她说了算 요렇게 사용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 한 가지가 만약에 앞에 谁라는 단어를 붙이고 谁说了算 요렇게 의문형으로 만들면 누가 결정권이 있냐라는 회화체입니다. 그래서 谁说了算 이렇게 말하면 누가 책임자입니까? 여기는 누가 책임자인가요? 이렇게 회화체로 말하고 싶으면 这里谁说了算,这里谁说了算 요렇게 사용하시면 算을 정확하게 쓰시는 겁니다. 다시 한 번만 정리합니다. 한 번씩만 읽고 마무리할게요. 기억을 되살려 보십시오. 자, 얼마를 손해봤는지 계산해봐라. 算一算亏了多少钱?算一算亏了多少钱? 그 다음 야 됐어 됐어. 아 하지마 하지마 됐어 됐어. 算了吧.算了吧. 그 다음 그 사람까지 포함해서 모두 세 명이다. 算上他一共有三个人.算上他一共有三个人. 그 다음 그녀는 음, 미녀인 셈이지. 그녀도 미녀인 셈이야. 她也算是个美女.她也算是个美女. 그 다음 야 그래 너 잘났다. 아유 퇴퇴퇴 더러워. 아유 가져가 가져가 너 잘났어. 요런 느낌. 算你狠.
算你狠. 그 다음 이건 행복이라고 말하기에는 좀 그래. 这算不上幸福.这算不上幸福. 너는 말을 했으면 약속을 지켜야지. 你说话得算数.你说话得算数. 아니면 你说话得算话.你说话得算话. 마지막 여기는 내 근거지, 내 땅이다. 그러니까 내가 결정권이 있다. 这里是我的地盘，所以我说了算。这里是我的地盘，所以我说了算。 여기는 누가 책임자인가요? 这里谁说了算？这里谁说了算？ 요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사용하는 모양이 너무 많아서 놀라셨죠? 하지만 이만큼 算은 많이 사용된다는 거 기억하셔서 꼭 암기하셨으면 좋겠어요. 사용할 만한 문장들 톡 골라서 먼저 사용해 보시고요. 점점 실력이 향상되시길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다음 시간 필수어휘 열두 번째로 찾아올 테니까요. 강의가 마음에 드셨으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열심히 차곡차곡 한 단어 한 단어 여러분들께 제공하겠습니다. 오늘도 중국어 꼭 사용해 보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谢谢大家。